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믹스커피를 탔어요. 뜨끈하게 탔는데요. 카페가 새로 생겼다고 해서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제가 한턱 쐈습니다.
나올게요.
더치 큐브라떼를 시켜보았습니다.
미키 마우스.
녹을수록 진해지는 커피 맛. 월요일에 어지간히 일하기 싫었는데 이렇게 사제커피로 치유 중입니다. 맛은 나쁘지 않은데 저는 아메리카노가 더 맛있더라고요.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회사에 있는 즉석밥과 즉석 반찬으로 때워보려고 합니다. 근데 컵라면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뜨거운 물을 부었습니다. 아참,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 건강을 많이 챙겨주시더라고요. 이제 조금만 덜 짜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소비는 잘 막았습니다. 집에 와서는 토요일에 먹고 남은 부채살로 미역국을 끓여보기로 했습니다. 멸치 액젓 1큰술, 간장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미역국은 수백 번 끓여봐서 끓일 때마다 레시피가 다릅니다. 이번에는 소고기를 먼저 넣어 육수를 내고 그 다음에 미역을 넣었습니다. 부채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고요. 왼쪽에서는 닭갈비를 볶았습니다. 완제품이라서 볶기만 하면 됩니다. 사실 이날 컨디션 별로였는데 <laughs> 근데 힘들었던 것 치고 꽤 잘 먹죠? 네, 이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익숙하실 듯 합니다. 열무김치랑 맛있게 밥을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나서는 운동을 나왔는데요. 이렇게 저희 집 앞에 걸을 데가 있어서 한참을 한 1시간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마른 체질의 기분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아침부터 이대리님의 사랑을 받으며 출근했습니다. 마음뿐만 아니라 손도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짬을 내서 편의점에 왔는데요. 제가 알라딘에서 중고책을 팔게 됐는데 이거를 택배를 접수하러 왔어요.
점심에 친한 동생이 회사로 놀러와서 빵을 샀습니다. 죽은 빵도 살려준다는 발뮤다 토스터에 도전. 집게를 안 챙겨와서 손으로 넣었어요. <laughs> 매우 기대 중인 상황입니다. 얼마나 맛있을까?
나 발뮤다 처음 써보는 거야.
안 됩니다. 사면 안 돼.
아니, 집게 없냐, 집게?
몇 분 안 했는데 되게 뜨거워지더라고요.
이게 이동기가 우리 게 아니야.
그래서 집게를 가져와서 소금빵을 구출했습니다. 이게 맛없으려면 청학동 소학교 출신 정도는 돼야겠죠? 라떼 아트도 해주더라고요.
안 먹고 싶으면 까버려도 돼. <laughs> 아니야.
이영자 씨가 극찬해서 더욱 유명한 타르데마 식빵입니다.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집에 와서는 설거지를 했습니다. 보통 제가 칼퇴를 하기 때문에 집안일의 비중이 좀 더 높은데요. 나중에 독립하면 식기세척기를 살 것입니다. 어제 먹던 닭갈비의 뚜껑이 열리지 않아서
아니, 날이 추워서 뚜껑이
온도에 따른 기압차가 영향인 것으로 추정이 됐어요. 이럴 땐 불을 켜서 내부 온도를 올리면 됩니다. 집에 냉동해 놓은 쭈꾸미도 있어서 같이 넣어서 덮밥을 하기로 했습니다. 쭈꾸미를 잘게 쪼셔주세요. 우연찮게도 집에 우삼겹이 있어서 같이 넣었습니다. 참깨를 솔솔솔솔솔솔 뿌려주고 섞어줍니다. 밥 위에 이렇게 반반씩 올렸어요. 참치시키고 남은 무순을 올리고 그 다음에 단무지도 올리고 어디서 본 것 많아서 락교도 <laughs> 올리고 김을 부셔서 넣어줬습니다. 어제 끓인 미역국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제법 유튜버처럼 먹어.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 밥을 왜 이렇게 잘해? 아, 짜증나 정말. 살을 못 빼, 살을.
미역국이랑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식후에는 편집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즐거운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할리스 아메리카노가 나와서 이렇게 탔습니다. 오늘 컨디션 매우 좋기 때문에 아이스를 먹을 것입니다. 여름과 달리 기다렸다는 듯 계속 분출이 되더라고요.
과자 아니고 아침입니다. 솔직히 저도 살찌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연말까지만 먹을게요. 오늘 저희 팀에 신입사원이 들어와서 점심에는 짬뽕을 먹게 되었습니다. 이 집 짬뽕 맛은 맨날 바뀌는데 다행히 오늘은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완뽕했습니다. 퇴근 후 여러 가지 일들을 수행하기 위해 카페에 왔습니다.
Give me my heart. Very next day, cabin away. See you begging to summer, giving to someone special.
집에 왔더니 택이 와 있더라고요.
양탄자 배송으로 왔어요. 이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알라딘에서 양탄자 배송. 이번 달 할인 1,000원, 그 다음에 앱 접속 할인 1,000원, 그 다음에 500명만 주는 거 있는데 의견 내서 1,000원 해가지고 3,000원 마일리지 할인 받아서 책을 구매했습니다. 안녕한가. 제가 강과장님 유튜브를 즐겨보는데 강과장님의 신혼집에 초대받은 김짬부님이 추천해주셔서 강과장님이 사서 저도 샀습니다. 일단 에세이인데 꼭 했는데 어쨌든 추천하는 이유가 있으시겠지, 끝까지 읽으면. 그래서 샀고요. 안에 사진이 되게 크게 나와 있고 이렇게 해서 감성적인 구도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겸사겸사 구매를 했습니다. 책 냄새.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소이라떼를 마셔보려고요. 냉장고 속 두유도 꺼내봅니다. 제조한 에스프레소에 냅다 들이붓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저 두유가 단맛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다 먹지 못했습니다. 아점으로는 토스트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야채가 아예 안 들어가 있어서 좀 아쉬웠어요. 친구가 지난번에 사온 도넛도 같이 먹었습니다. 별일 없이 사는 연말이 최고예요.
마이크.
저녁에는 구독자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김치가 맛있고
여긴 김치가 맛있더라고.
어, 김치. 여기 닭방도 좋아요.
원래 이런 데는 김치를 다 만두 엄청 큰 거 봐.
손만두가 좀 대단합니다.
와, 이거 진짜 신세계입니다. 이게 뭔가 완전
자, 위하여!
커피를 먹는 거죠? 위하여.
분위기 오지는 카페에서 즐겁고 미래지향적인 대화들을 나누었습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월요일에는 제가 신상 카페를 회사 앞에서 발견해서 커피를 쏘는 바람에 13,490원을 지출했고, 화요일에는 친구가 놀러와서 빵을 사서 8,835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퇴근 후에 할 일이 있어서 카페에서 2,400원을 지출했고, 또 책을 샀어요. 1일을 맞이해서. 그래서 10,950원이 들었습니다. 목요일에는 백다방 커피를 사서 회사에서 나눠준 토스트와 그리고 친구가 접대 오면서 전해준 도너츠와 함께 먹었고, 또 퇴근하고는 구독자 친구들을 만나서 밥을 친구가 샀기 때문에 제가 커피를 사게 되었습니다. 총평은 정말 사람 좋아하고 <laughs> 잘 만나러 다니는 ENFP의 잘 먹고 잘 사는 법을 본 것 같습니다. 어느덧 점점 짠순이 브이로그보다는 그냥 인간 사람의 브이로그가 된 것 같은데요. 언젠가 지금도 잘 먹고 잘 쓰는 것 같아서 보기 좋긴 하지만 앞으로 좀 일주일에 영원 살기나 이렇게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도 합니다. 지금은 솔직히 지출 좀 있긴 하잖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영상은 끝났고요. <laughs> 시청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정말 행복한 연말 되세요.